기초를 놓는 작업을 잘 해야 그 위에 명품 신앙을 세워갈 수가 있습니다. 무엇을 믿는가? 믿음의 내용을 바르게 하는 것이 기초를 놓는 첫 번째 작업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아홉 번째는 영생을 믿는 믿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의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셨습니다. 영생에 대한 믿음을 분명하고 확고하게 가지게 될 때 우리는 이 세상에서 명품 신앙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을 겁니다. 6.25 때 저 호남 지방의 많은 교회들에 순교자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어떤 이들은 불 속에 던져지기도 하고 또 어떤 이들은 물 속에 던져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그런 큰 환난 속에서도 흔들림이 없이 믿음을 고백하면서 죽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 것, 그들에게 어떤 믿음이 있었길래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오늘날 우리들 속에서는 많이 사라졌지만 그들에게 남아있었던 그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영생의 소망이 저들에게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디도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1장과 3장에서 영생의 소망을 말을 합니다. 영생의 소망을 가질 때 우리는 비로소 이 땅에서 믿음으로 흔들림이 없이 굳건하게 신앙의 길을 아름답게 걸어갈 수 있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영생의 소망 없이도 교회 생활하기도 하고 영생의 소망 없이도 신자라고 말하면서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생의 소망이 없을 때 그들에게는 흔들리는 이 땅의 일에 집착하면서 그렇게 흔들리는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영생의 소망을 품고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 잠시 잠깐 만나는 여러 가지 환난과 시험 앞에서 흔들리지 않고 영원한 소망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걸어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고백을 드려야 됩니다. 나는 영생 그리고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믿고 장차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셔서 심판주로 오셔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실 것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게 될 때 우리는 훌륭한 신앙의 터를 닦아 나가게 되는 겁니다.